노후 준비 안 하면 인생이 망합니다. 대한민국 은퇴자들의 현실 고발. 많은 사람들이 노후 준비라는 말을 듣고도 실감하지 못한 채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젊을 때는 당장 눈앞의 생활과 소비에 집중하기 마련이고 은퇴라는 먼 미래는 마치 다른 사람의 이야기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합니다. 대한민국의 많은 은퇴자들이 충분한 준비 없이 노년을 맞이하면서 극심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그로 인해 삶의 질이 크게 저하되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OECD 국가 중 노인 빈곤율 1위라는 불명예스러운 타이틀을 가진 대한민국에서 충분한 노후 자금 없이 은퇴를 맞이하는 것은 곧 경제적 재앙을 의미합니다. 연금만으로 생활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하고 자녀들의 도움을 기대하기도 어려운 시대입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노후 준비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어떤 상황에 직면하게 될까요? 김씨 65세, 전직 중소기업 사무직는 젊었을 때 성실하게 직장 생활을 하며 자녀를 키우는 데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노후 준비에 대한 개념이 부족했던 그는 국민연금 외에는 별다른 노후 대비가 없었습니다. 60세에 퇴직한 이후 초기 몇 년간은 퇴직금과 약간의 저축으로 생활할 수 있었지만 물가 상승과 예상보다 빠르게 줄어든 자금으로 인해 점차 경제적 어려움이 가중되었습니다. 현재 김 씨는 월 80만 원가량의 국민연금으로 생활하고 있으며 생활비를 충당하기 위해 마트에서 단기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건강이 악화되자 노동을 지속하는 것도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의료비 부담이 커지고 충분한 여유 자금이 없어 생활의 질이 급격히 떨어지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 사례는 단순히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많은 은퇴자들이 비슷한 경제적 위기를 겪고 있으며 이러한 현실은 더욱 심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1. 노후 준비 언제 시작해야 하는가? 노후 준비는 빠를수록 좋습니다. 2030대부터라도 장기적인 재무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퇴를 앞둔 5060대라면 더욱 체계적인 계획이 필요합니다. 2030대 종잣돈 마련 및 투자 시작, 연금저축, 개인연금, 주식, 부동산 투자 등. 4050대 안정적인 노후 자금 확보, 퇴직연금, 노후용 자산 구축, 부채 관리. 60대 이후 은퇴 후 수입원 확보, 연금 최적화, 파트타임 일자리, 임대수익 등. 2. 국민연금과 개인연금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국민연금만으로는 충분한 노후 생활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추가적인 개인연금 가입이 필수적입니다. 국민연금 최대한 연기해서 받을수록 매월 수령액이 증가, 예 65세 수령 대신 70세 연기. 퇴직연금 IRP 개인형 퇴직연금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세금 혜택과 장기 수익 극대화. 개인연금, 연금저축보험, 변액연금 등 다양한 상품을 비교하여 적절한 상품 선택. 3. 부동산 및 투자 전략. 노후 자금을 안정적으로 마련하기 위해서는 부동산과 금융 투자를 적절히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집 마련, 은퇴 전까지 주거 안정을 확보하는 것이 핵심.
임대 수익 작은 규모라도 임대 가능한 자산을 보유하면 안정적인 현금 흐름 확보 가능. ETF 및 배당주 투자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배당 수익을 제공하는 주식 투자 병행. 4. 건강관리 및 의료비 대비. 노후의 가장 큰 변수 중 하나는 건강 문제입니다. 의료비 부담이 크기 때문에 건강보험과 실손보험을 활용하여 대비해야 합니다. 건강보험 및 실손보험 유지 나이가 들수록 가입이 어려워지므로 미리 대비. 건강관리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으로 질병 예방. 장기 요양보험 활용 노후에 요양이 필요한 상황을 대비하여 가입 고려. 5. 은퇴 후 새로운 소득원 확보. 은퇴 후에도 경제활동을 지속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재취업 자신의 경력을 살릴 수 있는 분야에서 파트타임 혹은 컨설팅 업무, 창업 소규모 온라인 사업, 유튜브, 블로그 등 취미를 직업으로 글쓰기, 강의, 공예 등 다양한 취미를 활용한 수익 창출. 은퇴 후의 삶은 준비하기에 따라 극명하게 달라집니다. 준비된 사람에게는 안정적인 노후가 기다리고 있지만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게는 불안과 경제적 어려움이 닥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라도 노후 준비를 시작해야 합니다. 지금의 선택이 10년, 20년 후의 삶을 결정합니다. 오늘부터라도 자신의 재무 상태를 점검하고 구체적인 노후 대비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제적 자유를 위한 준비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시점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적극적으로 대비하여 안정적인 미래를 설계해 나갑시다.